지금도 조금 쩔뚝거리는 편이긴 한데, 아 뭐야, 똥 응가해? 지금도 좀 많이 쩔뚝거리는 편이긴 한데, 아니 아니야, 아니 똥 싸면서 오지마. 엄마 비닐봉다리 꺼내는 거야. 나미뽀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미. 기다려. 사람 지나가잖아. 뽀니 가자. 아, 두 마리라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애들도 너무 흥분 상태여가지고. 제일 잘 삐지고 소심한 애라. 얘네 나미뽀니, 얘네 레아 딸내미들이 제일 좀 대담한 것 같으면서 꼴통인 것 같으면서도 또 소심하기도 또 소심해요. 아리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잘 삐지고 그런, 아니, 그런 애는 아닌데, 레아 나갔다 오고 이제 나미뽀니 제일 어린 것들 데리고 나간다 그러니까 좀 삐진 것 같아. 아까 목소리가 좀 화가 나 있더라고요. 아리 기다려. 천천히. 앉아. 그렇지. 응? 잘 앉아있다 왜 일어나? 앉아 잘해놓고 왜 일어나? 기다려. 나미, 뽀니. 아, 또 이렇게 산책 나오면 또 이게, 이게 또 맛 아니겠어? 우리끼리 먹는 고구마, 그지? 됐어, 이제 먹었어. 아, 저기 사람 내려온다. 우리 돌아서 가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 뽀니. 기다려. 기다려. 가자. 아, 우리 나미 너무 신났나 보다. 꼬리가 완전 부채가 돼가지고 살랑살랑하네. 나미 이렇게 보면 꼬리가 참 예뻐. 꼬리가 조금 더 치켜 세워져 있는 게 나미거든요. 꼬리가 너무 예뻐. 꼬리가 살랑살랑 살랑살랑. 우리 나미 꼬리 살랑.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 나미 뽀니가 또 특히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방금 어떤 언니가 혼자 산책 나오셨는데 또 아는 척 하려고 이것들 진짜. 야, 너희들은 좋아서 가는 건지 몰라도 사람들은 한 번씩 기절 초풍한다.
그쵸? 뒷길로 가자. 천천히. <laughs> 왜 찡찡거려, 뽀니, 왜? 애들이 처음엔 텐션이 좋았다가 이제 집에 거의 다 와가니까 <laughs> 또 인사하러 가려고, 나미야. 또 인사할 거야? <laughs> 저기 이모들한테 인사해. 기다려. 루비, 아우, 루비. 안 돼. 아리 들어와. 아리, 아리 들어와. 아리 들어와. 그렇지. 기다려. 루비 갔다 와서 아리 해줄게. 아리 기다려. 기다릴 수 있지? 루비 일로 와. 루비 볼게. 안 돼, 아리. 우리 짧게 산책하고 가자. 아리도 기다리니까. 아유, 우리 루비, 우리 영감님 정정하네. 마킹도 여기저기서 다 해제끼고. 아직 루비 정정해요. 우리 루비 오늘 한우 소뼈 구워가지고 사골국에다가 사료도 말아먹고 밥 한 그릇 다 먹고, 보통 사료 조금 깨작깨작 먹어가지고 맨날 남긴 거 아리가 다 먹어서 아리 막 살 더 찌고 이러는데 <laughs> 오늘은 아리가 짬처리할 것 없이 루비가 한 그릇 다 먹었어요. 우리 루비 아직 정정해요. 루비 걷는 모습. 근데 루비가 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이십 분 이상 걸으면은, 산책하면은 많이 쩔뚝거려요. 지금도 조금 쩔뚝거리는 편이긴 한데, 아, 뭐야, 똥, 응가해? 지금도 좀 많이 쩔뚝거리는 편이긴 한데, 아니, 아니야. 아니, 똥 싸면서 오지 마. 엄마 비닐봉다리 꺼내는 거야. 무슨 간식 소린 줄 알고. 아니, 아니야. 이거 똥봉다리, 똥봉다리. 간식 봉다리 아니고 똥봉다리. 빨리 싸던 거 마저 싸. 똥봉다리 바스락하니까 간식인 줄 알고 똥 싸다가 왔어. 우리 루비 잘 걸어요. 아이, 잘해요. 우리 오늘 약수터까지만 걷고 그러고 돌아가자. 딱 그 정도면 되겠어, 우리 루비한테. 약수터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물 먹고 약수물 마시고 고구마 먹고 그러고 내려오자. 그럼 딱 좋겠지, 루비, 그지? 물 떠는 거 있어.
거, 거 있어도 물 안 나와. 일로 와, 루비. 루비야. 이리 와. 빨리 오고 있는 거야, 지금? 빨리 오고 있는 거 맞아? <laughs> 빨리 오고 있는 거야, 그게? 일로 와. 이거, 물, 물 엄마 여기 떠났잖아, 이거. 여기, 여기. 그렇지. 물 여기 있잖아. 응. 그렇지, 목말랐지? 그 약수, 약수터에서 물 나오는 건 또 어떻게 알고 또 거기 가서 그렇게 멀뚱멀뚱 서 있냐. 응? 저 물 엄마가 켜줘야지 나오는 거지. 네가 가서 물 나와라 얍 한다고 해서 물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목말랐어. 이제 돌아가서 아리도, 아리도 데리고 나와야 되고. 아리가 지금 상당히 많이 삐져 있어. 아까 목소리 들었을 때 엄마가. 아리 기다려. 아리도 좀 데리고 나와줘야 돼. 오, 저기 뭐 이상한 되게 목이 길쭉한 새가 있다. 이 뭔 새야? 이래야 데리고 나왔으면 바로 뛰어들었겠다. <laughs> 가자. 루비는 저런 새, 새도 애기 때는 관심 있었는데 이제는 저런 새, 새한테도 별로 관심도 없고. 다른 애들 산책할 때는 항상 이 리드줄이 팽팽한데 루비 산책할 때는 팔에다가 한 네 번, 다섯 번 감아야 돼. 줄이 느슨해져 있어가지고 하도 옆에 딱 붙어 있으니까. 루비는 줄이 요거밖에 안 돼. 리드줄 딱 요거밖에 안 돼요. <laughs> 긴 줄이 필요가 없어. 산책할 때는 항상 딱 거의 요 간격 유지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놀고 와 이러면은 아까 약수터 쪽 갔, 갔던 것처럼 그냥 그 정도만, 그 정도만 쓱 갔다가 또 쓱 오고. 아, 이 똥 들고 다니는 게 겨울에는 손난로 같아가지고 따뜻한데 이 여름에는 이게 똥이 따뜻해가지고 좀 별로네. 야, 나가면 개고생이야. 너무 더워. 우리 아리 화났었지, 그지? 아리 가자. 가자. 아, 우리, 우리 돼지 신났어. 아, 우리 돼지. 우리 돼지 운동 좀 해야 돼. 아유, 뚱뚱한 거 봐. 아유, 저 뒤태, 뒤태 좀 봐, 저거. 푸짐한 거 봐. 아우, 뚱뚱해. 아우, 털을 밀어놔도 뚱뚱해. 어떡하면 좋니. 아리, 돼지.
레아 산책 나가고 레아, 레아 한 십오 분, 레아 한 십오 분 때쯤 방송을 켰으니까 한 시간 사십오 분째 운동을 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도 다섯 마리 산책 한 시간 사십오 분이면은 내가 중간중간 집에서 한 오 분 정도 쉬었다 쳐도 십오 분 쉬었다 치고 그래도 한 시간 반이니까 애들 다 그래도 만족스럽게 산책한 것 같은데 두 시간 채우겠네, 운동. 유산소로만 가득 찬 나의 운동. 아이, 내 다리에다가 가래치. 아이, 진짜. 에헤이, 참말로. 야, 이만큼 산책하고 이렇게 퍼진 건 니밖에 없다. 얘도 체력이 저질이야. 아리, 움직여. 막판 스퍼트다. 너 걸음걸이가 너무 느려, 아리야. 그래가지고 살 빠지겠니? 해냈어. 엄마 왔다. 아리 목줄 빼자. 아이고, 우리 아리도 고생했다. 수고했다, 아리야. 아이고, 잠깐만. 혀, 혀 나온 거 봐, 혀. <laughs> 이게 뭐야.